자, 이십오 번. 이십오 번 어려워요. 이십오 번은 좀, 어, 머릿속으로 상상을 잘할 수 있는 친구가 좀 잘 풀었을 것 같네. 자, 이십오 번 같이 한번 봅시다. 다음 규칙을 보고 어떤 자연수가 될 수 있는 수 중에서 가장 큰 수와 가장 작은 수를 각각 구해보시오 했네. 이것만 보고 무슨 소린지 모르겠지. 그림을 한번 봐봐야겠다. 자, 어떤 자연수가 있어요. 이 자연수를 반올림하여 십의 자리까지 나타냈어. 그지? 반올림하여 십의 자리까지 나타냈어. 자, 근데 이거를 또 올림해서 백의 자리까지 나타냈어. 그랬더니 오백이 나왔어. 이렇게 정석대로 위에서 아래로 내려오면 문제 풀 수 있을까요? 풀 수 없죠. 어떤 힌트도 없잖아, 지금. 우리가 유일하게 가지고 있는 힌트 뭐야? 오백이야, 오백. 이걸 사용해서 거꾸로 올라가야지. 그래서 쌤이 조금 머릿속으로 상상, 에, 생각을 잘할 수 있는 친구가 유리하다 한 거였어요. 자, 차근차근 봅시다. 우리 이제 거꾸로 올라갈 거예요. 집중하세요. 자, 그러면 어떻게 보면 되냐면 올림하여 백 개짜리까지 나타냈더니 오백이 나왔어. 올림은 뭐야, 얘들아? 그냥 일이던 이던 삼이던 만약에 사백십, 사백이십, 사백삼십이든 오보다 작은 숫자더라도 십의 자리가 다 그냥 한 단계 올려주는 거지. 그죠? 그러면 이거 다 뭐예요? 오백이지, 오백. 십의 자리에서 올림해주면. 자, 그러면 어떤 수들이 오백이 될까요? 뭘 올림했더니? 사백 이상. 그거? 아, 사백 이상이면 사백이 포함되는 거니까 이상이 아니라 사백 초과, 오백 이하인 수들이 올림하여 백짜리까지 나타내면 오백이 되겠죠. 그죠? 이해가 안 되면 생각해 보세요. 왜 이상이라 적었다가 지웠냐면 사백을 올림해봐. 그럼 영이니까 올림이 성립되지 않아서 그대로 그냥 사백이야. 그죠? 근데 사백일부터는 사백일부터는 어떻게 돼요? 올림하면 그냥 오백 되죠? 그죠? 백의 자리까지 나타낸다 하면, 그죠? 그런데 오백 이하 여기 봅시다. 오백 이하는 오백을 포함하는 거지 지금. 그죠? 오백은 올림해도 영이니까 그대로 오백. 그러니까 사백 초과 오백 이하인 수들이 이 자리에 있는 수들인 거야. 자, 근데 이걸 또 반올림하여 십의 자리까지 나타냈대. 그죠? 반올림은 뭐야? 오보다 작은 수는 버리고, 그죠? 버리고 그냥 미련 없이 버려요. 오거나 오 이상인 수들은 인수들은 올림 해주는 게 반올림이죠? 그죠? 자, 그러면 반올림하여 십의 자리까지 나타낸 수는 일단 그냥 초점을 반올림이 아니라 십의 자리까지 나타낸다지. 그지? 여기서 반올림을 하여 십의 자리까지 나타내는 거니까 우린 지금 거꾸로 가고 있는 거잖아요. 그죠? 십의 자리까지 나타내면 이 범위에서 사백십, 사백이십, 사백삼십 이렇게 가다가 오백까지 가겠네. 그죠? 이해됐어요? 사백 초과니까 사백은 포함 안 되니까 사백은 포함 안 되는 거예요. 여기서 오백은 있, 있죠? 이거 지워버렸네. 그래서 근데 어떤 수를 반올림 해야지 사백십이 나올까? 이제 생각하는 거. 어떤 자연수를 반올림해서 십의 자리까지 나타냈더니 사백십이야. 그럼 어떤 수가 돼요? 사백오가 되겠지. 가장 작은 수는. 반올림에서 십의 자리까지 나타냈는데 사백십이 나타내는 수 중에서 가장 작은 수는 사백오가 될 테고 가장 큰 수는 오백사가 되겠네. 그지? 왜? 오백사를 반올림하면 오보다 작은 수는 어떻게 한다 했어? 반올림은. 버린다 했지. 그러니까 오백사에서 버리면 오백이잖아. 이게 제일 큰 수죠? 그래서 가장 큰 수는 오백사, 가장 작은 수는 사백오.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이거 이해 안 될 수 있어요. 특히 여기서 이 과정으로 올라가는 길에 이해 잘 안 될 수 있는데 <clears throat> 이 과정만 다시 한번 성, 설명해 보자면, 자, 올림하여 백의 자리까지 나타낸다. 우리 이 범위까지 이해됐겠죠? 그 다음에 여기서 올라가는데 십의 자리까지 나타낸다고 했잖아. 그 수를 적어주고 그 다음 어떤 자연수를 반올림해서 사백십이 나오고 오백이 나오는지. 왜냐면 가장 큰 수, 가장 작은 수만 구하면 되니까. 그걸 생각해서 사백오, 오백사가 나온 겁니다. 차근차근 한번 정리해 보세요.